안녕하세요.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. <laughs> 네. 자, 180도, 90도, 40도 다양한 각도에서 시선 처리를 통해서 좀 더 밀도감을 균일하게 보강해 줍니다. 근데 저 콧물 나는데 콧물 확대해 주실래요? 여러분, 집중하니까 콧물이 이렇게 나네요. <laughs> 진짜 코 수술이 잘못됐나? <laughs> 아, 너무 웃겨요. 죄송합니다. 사실 제가 이렇게 무게를 잡거나 그런 거 저랑 좀 맞지 않습니다. 전 이렇게 개그 코드가 사실 행복해요. 여러분들이 웃어주실 때. <laughs>